그동안 한국 방산이 간절히 원했던 K9 자주포의 미국 진출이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미국이 진행하는 자주포 현대화 사업에 우리 대한민국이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한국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미국이 진행하는 자주포 현대화 사업의 성능 실증을 받기 위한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오는 11월부터 본격적인 테스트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미국이 자주포 현대화 사업을 위해 직접 한국산 자주포의 성능 검증을 진행한다는 것만으로도 매우 놀라운 일이지만 한국과 미국의 자주포 개발 역사를 생각하면 그 의미는 더욱 남다릅니다. 한국이 처음 자주포를 보유한 것은 미국의 M109A2 자주포를 라이선스 생산했던 KO-15 자주포인데요. 한국이 KO-15 자주포를 처음 생산하던 1985년만 하더라도 한국은 자체 기술력으로는 아직 자주포를 만들지 못했던 나라였습니다. 그나마 라이선스 생산한 KO-15의 최대 사거리는 24km 수준으로 한국이 자체 개발했던 KH-179 155mm 견인포의 최대 사거리인 30km보다도 짧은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무려 40년에 가까운 세월이 흐른 지금은 상전벽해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한국과 미국의 자주포 위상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한국은 KO-15 자주포를 생산한 경험을 토대로 세계 최고의 자주포로 평가받는 K9 자주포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를 기반으로 KO-15를 KO-15A1으로 개량하기까지 성공했습니다. 반면 미국은 여전히 M109 계열의 자주포를 개량하여 운용하고 있지만 한국의 기술을 전수해주던 시절과 비교하면 이제는 역으로 한국의 기술이 필요한 상황이 되었는데요. 미국은 조금 더 우수한 화력의 자주포를 개발하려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나 연이은 실패와 중단을 거치며 이에 대안 중 하나로 한국산 자주포의 성능을 직접 테스트해 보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미국 시장 진출에 한 발 더 다가간 K9 자주포의 성능 실증 계약 소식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제 아무리 세계 최강의 미군이라 할지라도 유일하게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고민은 육군의 화력 지원을 담당할 자주포 전력의 현대화입니다. 기존의 미국은 사거리 연장, 자주포 사업 ERCA로 명명되는 프로젝트를 통해 지금보다 훨씬 더 길어진 사거리를 보유한 포병 전력을 구축하려 했으며 다양한 자주포 테스트를 진행했지만 모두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괴물 자주포로 기대를 모았던 XM2001 크루세이더 이외에도 미래형 전투체계 사업에서 준비하던 XM1203의 개발도 포기한 미국은 야심찼던 계획과 달리 아직까지 M109 팔라딘 계열의 자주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제대로 된 5세대 전투기를 운용하고 있고 항공모함과 핵잠수함을 비롯하여 온갖 최첨단 무기를 만들어내는 미국이 유독 자주포 분야에서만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것이 상당히 의아할 수 있는데요. 세계 최강의 전력을 자랑하는 미군이 유독 자주포 분야에서 고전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동안 지나치게 근접 항공 지원에만 매달린 부작용입니다. 미군은 그 어떤 나라보다 근접 항공 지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나라입니다. 이를 상징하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는데, 군에서는 식별이 불가능한 부대와 마주치면 그 부대 머리 위로 총알을 한 발 쏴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만약 총알을 발사한 지 5분가량 지나서 머리 위로 공습을 퍼붓는다면 그것은 미군이라는 것인데요. 그만큼 미군을 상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 다수의 근접 항공지원이었습니다. 그 어떤 나라보다도 강력한 공중전력을 갖춘 미군은 한국처럼 다수의 포병 전력을 보유하지 않아도 지상군에 대한 화력 지원이 충분하다고 판단했고, 이러한 이유로 대다수의 화력 지원은 철저하게 근접 항공 지원에 초점을 맞춘 작전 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군이 믿고 있던 근접 항공 지원이 절대로 만능은 아니라는 것이 아프가니스탄 등에서 드러난 것입니다. 미군이 보유한 전투기의 수량과 성능이 매우 뛰어난 것은 맞지만 항공기의 특성상 작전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다는 문제가 드러났으며, 여기에 더해 오폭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전쟁에 참전했던 미군과 동맹군 전사자의 25%가 미군의 오폭으로 인해 발생한 희생자인데요. 여기에 더해 아군에 대한 오폭뿐만 아니라 민간인에 대한 오폭까지 발생하며 미군이 믿고 있던 근접 항공 지원이 절대로 무적의 작전 교리는 아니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게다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을 거치면서 여전히 지상에서 포병만큼 강력한 화력 자산은 없다는 것이 실전 사례로 증명이 되자 미국 이외에도 다수의 나라들이 더 강력하고 뛰어난 자주포를 보유하기 위한 노력을 앞다퉈 하고 있는데요. 미군 역시 사거리를 확장한 자주포를 보유하기 위해 M109A7의 58구경장 포신을 장착하여 70km의 사거리 달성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포신의 길이를 연장시키는 것은 포탄 사거리를 증대시키기 위해 가장 손쉽게 사용하는 방법으로 늘어난 포신의 길이만큼 포탄은 포신 내부에서 추진력을 더욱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연장시킨 포신은 내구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치명적인 약점도 함께 보유하고 있으며, 미군도 포신의 빠른 내구성 마모를 해결하지 못해 ERCA를 중단시킨 것입니다. 포병에게 있어 포신의 마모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사거리 확장을 위해 고위력의 장약을 사용하게 되면 포탄이 포신의 내부를 갉아먹는 현상이 더욱 빨리 발생합니다. 그리고 포신의 마모도는 포탄의 포구 초속에 영향을 미치며 포구 초속이 달라진다는 것은 그만큼 사격 재원 산출과 정밀한 포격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도 pull-over gauge 측정이란 것을 통해 항상 포신의 마모를 추적 관리할 정도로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 요소인데요. 미군은 물리적으로 사거리 연장에 성공하였지만 이러한 포신 마모를 완전히 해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중단된 ERCA는 자주포 현대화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진행되게 되었고, 미군이 원하는 자주포는 이동성, 생존성, 신뢰성을 더욱 강화하고 사거리와 발사 속도를 증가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한국은 이미 이전부터 K9A2를 미국에 진출하려는 야욕을 가지고 있었고 미국도 2022년부터 K9 자주포를 지속해서 테스트해 왔습니다. 또한 2024년에는 K9이 미군의 엑스칼리버 포탄도 호환이 가능하다는 것을 입증했는데요. 한국은 K9으로 엑스칼리버 포탄을 발사하여 1m 이내의 오차로 표적을 명중시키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K9을 미군도 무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K9의 성능은 공식적으로 미군의 성능 실증 테스트를 받는 계약으로 이어졌으며 우리 대한민국의 K9이 미국의 성능 실증 테스트에서 경쟁해야 할 상대는 총 4곳으로 미국의 아메리칸 라인메탈 비히클스, 스웨덴의 보포스, 독일의 GDLS, 이스라엘의 엘빗 시스템즈가 있습니다. 라인메탈과 GDLS는 독일계 회사답게 당연히 펜저하우비츠 2000과 RCH-155를 앞세워 테스트를 통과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보포스는 아처 자주포, 엘빗 시스템즈는 애트모스 2000 자주포를 테스트에 투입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K9A2와 펜저 하우비츠 2000 이외에 나머지 자주포는 차륜형 자주포인데 지금까지 미군이 개발하려던 자주포들의 전례를 고려할 때 미군은 궤도형 자주포인 M109 팔라딘 계열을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XM2001 크루세이더와 XM1203 등 개발이 중단되었던 자주포들도 모두 궤도형 자주포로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미군이 차륜형보다 궤도형 자주포를 선호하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인데요. 미군 측에서도 최근 들어 차륜형 자주포에 관심을 가지는 사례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차륜형 자주포가 가진 일부 장점을 조합하여 보조 전력으로 활용하려는 것 뿐입니다. 지금까지 미군이 차륜형 자주포를 주력으로 사용하려고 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것을 고려할 때 자주포 현대화 사업에서 아처나 애트모스 2000 같은 차륜형 자주포를 선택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K9A2와 함께 궤도형 플랫폼을 활용한 펜저 하우비츠 2000이 기존에 미군이 운용하던 자주포 방식과 유사하며 RCH-155는 차륜형 자주포지만 독일이 차세대 자주포로 개발한 만큼 뛰어난 성능을 보유하고 있어 K9A2를 상대할 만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미군이 가장 원하는 사거리와 발사 속도 증가를 통한 화력 지원 강화 측면에서 K9A2는 명백히 다른 4개사의 자주포보다 월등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K9A2는 60km 이상의 사거리 연장에 성공하여 최대 50km 중반대의 사거리에 머물러 있는 경쟁 자주포보다 5km 이상 더 긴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신형 사거리 연장탄은 이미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고 올해 안으로 대량 생산 체제에 돌입할 예정으로 미군이 원하는 사거리 기준을 최대한 충족시켜줄 수 있는 자주포는 사실상 K9A2가 유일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K9A2는 자동화 기능을 통해 분당 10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보유하고 있는데 분당 8발에서 9발을 넘기는 것도 쉽지 않은 아처와 애트모스 2000이 넘볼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나마 펜저하우비츠 2000과 RCH-155는 동급 수준의 최대 발사 속도를 보유하고 있지만 한국의 K9 자주포는 K10 탄약 보급 장갑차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화력의 지속성이 우월합니다. 즉 펜저하우비츠 2000과 RCH-155는 최대 발사 속도로 임무를 수행하면 수분 이내에 포탄 재고가 바닥나 추가 보급을 받기 위해 돌아와야 하지만 K9A2는 곧바로 K10의 탄약 지원을 받으며 계속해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전술적 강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포병 레이더 등의 발달로 인해 포병은 점차 1분 1초가 아까울 정도로 신속한 임무가 중요해지는데 K9A2는 더 긴 사거리와 빠른 발사 속도에 더해 탄약 보급의 효율성까지 모두 갖춰 현대전장에서 포병이 보유해야 할 모든 장점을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 K9 자주포는 미군이 원하는 모든 조건에 가장 부합하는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데요. 다가오는 11월에 진행될 성능 실증 테스트에서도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하며 대한민국 포방부의 위용을 과시할 것이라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24년 9월 9일 쌍열 자주포 영상입니다. 흔히 자유진영에서 세계 4대 자주포라고 하면 한국의 K9을 비롯하여 독일의 펜자흐비치 2000, 미국의 M109 A6 팔라딘, 영국의 AS90을 손꼽습니다. 그 중에서도 K9과 펜자흐비치 2000은 세계 최고의 자주포 타이틀을 놓고 항상 끊임없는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런데 세계 최강의 자주포를 표방하던 무기는 따로 있습니다. 전 세계 자주포 마니아들에게 가장 오랜 떡밥으로 남아있는 무기는 러시아가 큰소리쳤던 2S35 칼리차입니다. 칼리차가 수많은 밀리터리 덕후의 관심을 집중적으로 받은 가장 큰 이유는 동일 구경의 포신 두 문을 결합한 쌍열 포신 자주포로 기획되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칼리차는 두 개의 포신 모두 수랭식으로 설계하여 일반적인 공랭식 포신보다 냉각의 이점까지 갖춰 일반적인 자주포는 절대로 가질 수 없는 화력을 갖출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러시아에서 공개한 설계상의 스펙으로는 분당 최대 32발의 포탄을 사격할 수 있으며 서방의 군 전문가들은 여러 물리적 한계를 고려하여 실질적으로 분당 최대 16발 정도를 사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 칼리차는 전세계 포병 역사를 뒤흔들 괴물 자주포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가장 진일보된 자주포인 K9A2와 펜자흐비치 2000이 분당 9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다는 점과 비교하면 칼리차의 스펙상 성능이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감이 오실 텐데요. 게다가 두 개의 포신을 장착한 포탑은 무인화 기능까지 갖추었으며 자주포에 적재할 수 있는 포탄이 50발 정도에 불과하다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자동으로 탄약 보급이 가능한 신형 탄약 운반 차량도 함께 개발할 예정이었습니다. 게다가 강력한 포탑 이외에도 러시아가 자랑하는 T-14 아르마타 전차의 차체를 개량하여 자주포에 사용하려 하는 등 이론상의 스펙은 지금까지 등장한 어떤 자주포도 따라올 수 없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능 재원을 모두 덮어버리는 칼리차의 가장 큰 단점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개발국이 러시아라는 점입니다. 러시아 무기는 T-14와 수호이 57의 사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론상의 성능은 훌륭하지만 막상 그 실체는 제대로 찾아볼 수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칼리차도 이러한 러시아의 전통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실전 검증 없는 뻥스펙으로 유명한 중국산 무기만 하더라도 최소한 수백 대 이상의 생산 수량이 확인되고 주요 부대에 제대로 된 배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확인되지만 러시아는 그러한 모습조차도 확인하기 어려울 정도로 대부분의 신형 무기가 페이퍼 플랜이나 프로토타입 수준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최종적으로 모습을 드러낸 2S-35 칼리차는 너무도 흔하디 흔한 자주포의 형상을 가지고 있었으며 드러난 성능도 다른 나라의 자주포에 비하여 그다지 특출난 모습을 찾기 어렵습니다. 먼저 T-14 아르마타 전차의 차체를 활용하려던 자주포 차체는 정작 원형이 되는 T-14의 생산 차질로 인하여 궁여지책으로 T-90 차체를 자주포용으로 재활용하였습니다. 흔히 자주포를 두고 많은 분이 포신과 포탑 등에만 관심을 가지는 경향이 많지만 사실 자주포의 차체는 매우 중요한 문제인데요. 폴란드는 AH 에스크라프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자국의 방산업체가 개발한 차체를 사용했으나 자주포의 반동을 전혀 흡수하지 못하여 K9의 차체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자주포의 차체는 기동성 제공뿐만 아니라 반동 흡수와 명중률 향상에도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인데 원래 계획한 차체를 사용하지 못한 칼리차가 나머지 부분에서도 많은 문제를 겪게 될 것은 너무도 자명한 일입니다. 칼리차는 자주포의 차체 부분에서도 원래 계획을 살리지 못했지만 가장 기대를 모았던 쌍열포신도 실제 양산형에서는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쌍열포신은 다른 자주포보다 두 배의 화력 지원이 가능할 것이란 착각을 불러왔지만 정작 생산 단가와 정비 비용만 두 배로 늘리는 문제를 야기했으며 원안과 달리 T-14보다 떨어지는 T-90의 차체를 사용했기 때문에 안 그래도 쌍열 포신의 엄청난 반동을 제어할 기술력이 전무했던 러시아는 어쩔 수 없이 T-90의 차체에 맞게 단일 포신으로 계획을 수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나마 단일 포신이라도 수랭식 포신을 장착했다는 점은 러시아의 입장에서 불행 중 다행일 수 있는데요. 러시아는 단일 포신으로 분당 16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확보하기 위해 수랭식 152mm 포신을 사용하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유럽의 군사 전문 매체들은 러시아가 주장하는 분당 16발의 최대 발사 속도가 허구일 확률이 높으며 실질적으로는 분당 8발 수준의 최대 발사 속도를 가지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K9A2가 분당 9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는 것과 비교하면 포신 냉각에 더 유리한 수랭식 포신을 장착하고도 더 뒤떨어진 최대 발사 속도를 확보한 러시아의 기술력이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는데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칼리차의 화력을 보조할 탄약 운반 차량도 기존의 구상과는 다르게 궤도형이 아니라 트럭 방식으로 변경되었다는 것입니다. 트럭을 활용한 포탄 보급은 궤도형 장갑차보다 운전 속도가 더 빠를지 몰라도 전시 상황에서 기동로에 많은 제약을 받을 뿐만 아니라 포탄을 보급하는 과정에서 적의 공격에 손쉽게 노출되는 치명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이미 지금으로부터 약 20년 전에 K10 탄약 보급 장갑차를 개발하여 완전 자동으로 포탄을 재보급해줄 수 있는 시스템을 갖췄지만 러시아는 트럭에 기계팔을 장착하여 일부 자동화만 시도하는 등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전혀 없는 초라한 칼리차 개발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아주 평범한 자주포로 탄생한 칼리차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극소수가 투입되긴 했으나 역시 러시아가 자랑하는 상당수의 신식무기와 같이 여전히 대량 생산 체제에는 들어가지 못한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그런데 러시아가 꿈꾸던 자주포 체계를 만들어가는 나라가 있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역시 세계 1위의 포병국가이자 포방부라는 별칭을 가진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의 K9 자주포는 러시아의 실패작인 칼리차와는 전혀 다른 행보를 걷고 있습니다. 한국은 러시아가 칼리차에 도입했거나 또는 도입에 실패한 기술들을 하나씩 K9에 접목하며 세계 최강의 자주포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벌써부터 K9A2를 뛰어넘는 K9A3까지 구상을 완료해둔 상태입니다. K9A2는 60km가 넘는 최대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으며 분당 9발의 최대 발사 속도와 완전 자동화된 재장전 방식까지 갖춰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자주포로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만족을 모르는 대한민국 국방부는 K9A3에 대한 개량 계획을 구축하고 전 세계의 어떤 군사강국도 만들어내지 못한 자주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K9A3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성능 개량은 수랭식 포신과 약실 개량입니다. 한국은 K9A2까지는 일반적인 공랭식 포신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는 칼리차의 수랭식 포신보다 포신 냉각 측면에서 다소 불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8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가진 칼리차보다 더 빠른 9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K9A2는 더 우수한 최대 발사 속도를 보유할 수 있는 다른 역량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포신과 약실 등의 과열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분당 9발을 넘지 않는 선에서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K9A3는 새로운 포열 냉각 기술을 탑재하여 포신 과열 문제를 해결하고 분당 10에서 12발이 넘는 최대 발사 속도를 보유할 예정이며 이러한 성능을 보유하기 위해 칼리차와 비슷한 방식의 수랭식 포신을 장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에 더해 K9A3에서는 완전히 무인화된 운용 방식을 채택할 예정인데 이러한 무인화 운용은 사실 러시아에서 간절히 원했던 방식입니다. 최근 러시아는 무인으로 운용할 수 있는 122mm 자주포를 공개하는 등 자주포 전력을 무인으로 운용하는데 큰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공개된 무인 자주포는 최고 속도가 시속 12km에 그쳐 전장에 투입하기에는 너무도 빈약한 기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시속 40km가 넘는 속도의 무인 장갑차를 개발하였을 정도로 무인 장비 개발 능력이 매우 월등한 수준이며 이러한 기술을 K9A3에 접목하여 러시아가 제대로 개발하지 못한 무인 자주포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자주포는 지상전력 중에서도 무인화로 개발하기에 가장 적합한 무기체계입니다. 후방에서 화력을 지원하는 포병의 특성상 전방의 보병, 기갑과 달리 무인화를 통해 소규모의 인원으로 편제를 조정하기에 용이하고 연평도 포격전처럼 적의 포탄이 낙탄되는 유사시에도 아군의 포병 병력이 안전한 곳에서 원격으로 대화력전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는 포병의 무인화가 더욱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지상 전력에서 이미 상당한 무인 기술력을 확보한 한국은 러시아의 칼리차 따위와는 비교가 안 되는 자주포를 개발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러시아는 세계 2위의 군사력을 보유했다는 평가와 달리 점차 실체가 불분명한 무기로 전 세계 밀리터리 마니아들의 조롱을 자처하고 있는데요. 푸틴과 러시아가 자랑했던 쌍열 자주포도 결국 상상 속의 동물처럼 그들의 희망사항으로 그쳤습니다. 하지만 명실상부 세계 1위의 포병 전력을 구축했다고 평가를 받는 한국은 이미 세계 자주포 시장의 70%를 점유한 K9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착실한 성능 개량을 통해 세계 최고의 자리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K9A2를 뛰어넘어 자주포의 혁신을 보여줄 K9A3의 위풍당당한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